안녕하세요. 최영희 씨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이제 미리 살아보기 지금 좀 며칠 안 남았는데 이때까지 살아본 소감이 어때요?
한 달을 살아보니 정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우선 여기 우리 숙소에 대한 정도 많이 들었고, 그리고 우리 또 식구분 이사님과도 정이 많이 들었고, 또 우리 <laughs> 그 바로 앞에 있는 누리하고도 정, <laughs> 또 같이 이거 한 달 살기 하고 있는 또 우리 옆에 청실방에 또 우리 사장님하고도 정이 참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시골 뭐 인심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던데 몸소 느낀 것 같고요. 여기 그때 주변 마을 회관에서 어르신들하고 담화할 때도 같이 이제 얘기도 해보고 하니까 그런 정이 너무 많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, 또 환경적인 것도 너무 좋았어요. 뭐 이렇게 공기, 물, 그리고 주변에 이제 그 특별히 뭐 이렇게 찾아 안 다녀도 바로 앞에 먹을거리 뭐 이런 것도 또 풍부하고, 그래서 기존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지만 역시나 그게 틀리지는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시골에 들어오고 싶은 마음이 더 이만큼 더 많이 늘었어요. 그래서 조금 지금은 시기가 지금 이렇게 한 달 살았지만 조금 이제 언젠가는 조금 더 지나면 시골에 들어오고 싶은 마음이, 예, 그리고 이제 거의 90%는 들어올 것 같습니다.
음.
<laughs> 그동안 잘 보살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니, 저한테 감사할 건 없고, 예. <laughs>
<laughs>
저한테 감사할 것도 없고, 그냥 뭐, 아무 불편 없이 잘 살고 있다니, 참, 천만 다행이고, 앞으로 시골에 나오실 계획은, 청도로 오실 계획은 있으신가요?
네, 청도, 네, 다른 시골에서는 제가 안 그래도 우리 고향, 애기 아빠, 남편이 고향이 청송이어서 거기서 아버님 계실 때는 다녀가기로, 이제 주말마다 다녀가기로 해봤는데, 근데 이제 청도는 그냥 한 달을 쭉 살아보니까, 아, 이거 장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, 이 대구에서 가까운 게 그래도 그나마 이게 청송보다는 청도가 더 가까우니, 이제 저희들 쪽에서 이제 봤을 때는 더 유리한 조건이 많은 것 같아서, 네, 여기로 정착을 하고 싶어요.
음, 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<laughs>
이제,
물놀이 재밌게.
아니, 오늘 저기 마지막, 거의 체험 마지막 간물 염색하러 오셨는데, 이제 며칠 안 남았거든요.
네네. 예.
여태까지 살아보신 소감이 어떠세요?
한마디로 너무너무 좋습니다. 제가 도시 살면서 공기도 좋지 않고, 우리 청송에, 청도에 와서 보니까 공기가 너무너무 좋아. 너무 즐거웠습니다.
뭐, 이 청도로 오실 생각은 뭐, 한 몇 프로 정도 갖고 계신가요?
제가 생각하기는 거의 100%입니다.
네.
100%.
뭐, 가족이 동의를 해야 되는데, 뭐, 혼자 결정할 수 있는,
그래서 지금 제 아내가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은 일단 제가 먼저 살아보고 집에 와이프가 왔다 갔다 하면서 아마 저와 같은 그런 의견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니, 남은 일정 뭐, 이제 마무리 우리 잘 하고 화이팅 합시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화이팅!
화이팅!